어.
잠깐만, 너무 현지다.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사랑하는 다시갈지도 백 회 축하합니다.
어, 라스베가스!
짜잔! 안녕하세요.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여행하는 여행자 꽃언니입니다.
와, 먹튜브는 뭐 우리 꽃언니지 뭐.
여러분, 이거 봐요! <laughs> 다시갈지도!
잠시만, 나 너무 잘 어울려.
아, 정말 다시갈지도가 나의 딸이죠.
가이딩하면 꽃언니죠.
저는 지금 다시갈지도 백 회 특집 시청자 대신 다시 갈지도 배틀을 위해서 미국 서부로 여행을 왔는데요. 전 세계인들이 뽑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일 위, 이십억 년이라는 시간이 만들어낸 대자연 그랜드캐니언.
아. 여기 한번 가야죠. 여기는 뭐.
네, 여기는 꼭 가봐야 돼요.
그리고 잠들지 않는 사막도시 라스베가스를 여행해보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
이것도 제가 일 등을 하겠는데요? 그럼 나랑 여행 갈래?
뭐 준비 많이 했네요, 꽃언니가.
사실 오프닝은 꽃언니 못 이기지.
맞아.
저희 백 회 특집이니까.
바로 식당 가잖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고.
우리가 좋아하는 게 바로 이거야.
아니, 지금 라스베가스 먼저 가야지.
노래로 따지면 꽃언니 음악은 그냥 후렴 먼저 나가는 거야. 그냥 일, 이 절이 없어요.
먼저 그냥.
후렴 먼저 나가는 거야.
라스베가스의 흔한 풍경. 라스베가스에서 가장 핫한 곳으로 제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유명한 데인가 봐요.
여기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 에스엔에스에서 요즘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맞아요. 아, 진짜요?
비주얼이 엄청 특이해요.
이거 뭐 파는데요, 지금?
잘 보세요.
방금 그 독특한 거를 지금 들고 있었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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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즈?
치즈?
Oh my God.
와. 치즈를 엄청 뿌려주는 거예요, 위에다가.
와.
아니, 그만 뿌릴 때가 됐는데. 와.
야, 정말 진짜 찐 미국 음식이다. 찐 미국 음식.
진짜 미국이에요.
야, 역시 미국이다. 와.
약간 dirty 스타일로.
이거 어떡할래?
Dirty 스타일로.
주여.
와, 이만 구천 원이에요. 괜찮아.
이만 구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정체성이 파스타입니까? 피자입니까? 뭡니까, 저게?
파스타예요.
저게 파스타예요?
네.
여러분, 이거 진짜 크죠? 대박.
자.
와, 저 무지하게 맛있겠다.
뭐야?
치즈가 진짜 맛이 너무 좋아요.
음. 저는 소스를 듬뿍 넣는 파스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너무 맛있어.
여기 이렇게 해서 퍼서 먹는 거야.
먹는 거야.
근데 종이를 안 깔 수가 없네요.
깔아야지.
저 바게트를 속을 파서 만든 거예요.
그렇지.
바게트.
그렇지.
바게트 접시.
아이고야.
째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거의 지금 먹방 유튜버인데?
거의라니.
자꾸 정체성을 잃고 있어서.
거의라니.
거의라니 완벽해.
크기가 역시 미국은 클래스가 다르다.
와, 비주얼은
야, 진짜 미국이다.
저, 저거 뭐야? 저건 뭐예요?
뭐야?
저거 그 립.
립!
아니, 립도 나와?
등갈비.
와, 저 바닥에 떨어진 것까지.
떨어진 거 먼저, 먼저 집어야지.
삼 초? 괜찮아, 삼 초.
삼 초 괜찮아.
어.
치즈를 가득 묻힌 베이비 립.
어우. 아, 뼈, 뼈인가?
뼈를 부셨네.
살, 살.
아, 살, 살이 연해서. 살이 연해서.
아, 뼈를 부신 줄 알았어.
설마 제가 뼈를 부시겠습니까?
아, 저는 이가 뽑힌 줄 알고.
엄청 부드럽나 보다.
아, 발골 시작됐다.
음, 여기 이 베이비 립을 살짝 튀겨가지고 소스를 바르셨나봐요. 그래서 엄청 겉바속촉이에요. 하얀 치즈를 올리고.
대단하다, 진짜.
진짜 맛있는데 저게. 아, 아 먹을 줄 알아.
먹는 거 봐. 저거라.
이렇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입에 들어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 안에 실평수가, 아니, 실평수가 잘 나왔어.
어.
너 드세요. 어, 뭐 하는 거야?
넣어야지.
실망스럽, 실망 안스러워요?
조금 진짜 엄청 커요.
실망스러웠잖아요, 지금.
이만해요. 어머, 어머, 어머.
그렇지.
정말 맛있어요.
그렇지. 바게트니까 겉바속촉.
와.
그 안에 파스타에 그 양념까지 싹 배겨있어요.
어, 야, 저건 진짜.
아.
어, 진짜 아주 그냥 풍성하게 먹은 느낌입니다, 진짜. 와.
첫 목적지부터 장난 아니네.
어, 여기, 여기.
와, 진짜 광활하다.
아, 역시 땅덩이는 커.
여러분 완전 허허벌판이에요. 감성 있는데? 미국 감성.
아, 그렇지.
이런 허허벌판에 제가 왜 왔냐고요, 여러분? 바로바로 짠!
뭐야? 아, 나 저거 알아.
뭐야?
저거 봤어? 저거 에스엔에스 사진 맛집. 아시죠?
아, 알죠. 저거 유명해.
유명해요.
저거 에스엔에스에 되게 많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진짜로.
뭔가 스톤헨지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약간
큰 돌이죠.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예쁘긴 했어, 진짜로.
이 세븐 매직 마운틴스는요, 스위스의 예술가 우고 론디론의 작품으로 이천십육 년도부터 전시가 됐다고 해요.
작품입니다.
처음에는 이 년만 전시할 계획이었는데 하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전시가 연장됐다고 합니다.
음.
사실상 지금은 계약이 끝났지만 철거를 하지 않은 상태라서 아직도 관광객들이 이렇게나 많이 보러 오는 명소라고 해요.
여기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제 비티에스 알엠이 다녀가서 그때 이후로 알엠 투어처럼
원래는 진짜 이 년간 계약을 했는데 음. 약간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다시갈지도가 십이 회 계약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열두 개 계약이었다가 이게 반응이 좋아졌네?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올해 몇 회예요?
백 회.
백 회까지 간 거예요.
맞아, 맞아.
이, 이 세븐.
똑같네.
예, 이 이게 진짜 약간 세븐 매직처럼 우리 채널S 매직이에요.
세븐 매직 마운틴.
매직이네.
채널S 사랑합니다.
좋다. 좋아.
오케이, 됐어. 한 컷 됐어. 자, 갑시다, 이제. 아, 여기에서 진짜 인증샷 많이 찍어요.
그러네.
여러분, 여기 웨딩 촬영을 왔어요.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한동안 맞아. 엄청 핫했거든요.
진짜 핫했어요, 여러분.
약간 그 초콜릿 느낌도 난다.
근데 색깔이 진짜 예뻐가지고 사진 찍기
저렇게 찍거든요, 딱.
날씨 좋으면 정말 사진 잘 나오겠다.
진짜 예쁘겠다.
너무 예쁘다.
와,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온다.
색감 진짜 예쁘게 나온다.
옛날에 우리 그 색깔 있는 지점토 같다.
오.
노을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자연이 만든 이 바위에다가 사람이 만든 예술까지 얹혀 있으니까. 아, 라스베가스의 밤.
아,
라스베가스는 밤이죠.
찐이다, 찐.
라스베가스 밤이에요.
이야.
저기 물쇼 있잖아요, 분수쇼.
그럼요, 그럼요.
모든 게 모여있는.
낮보다 밤이 화려한 이
아,
그쵸.
도시를 제대로 즐겨보기 위해서 이렇게 밤에 밖으로 나왔는데요. 그럼 라스베가스의 화려한 밤을 함께 즐겨보실까요? 아, 여기 라스베가스 되게 신나는 도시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거리는 라스베가스 스트립이라고 하는 거리예요. 신시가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와, 진짜 화려하다. 이게 라스베가스의 밤거리구나.
아, 여기 사진 많이 찍었는데.
야, 야경.
맞아, 예술가들이 많죠, 예술가들.
저기, 저기, 저기. 아.
어머, 어머, 하고 계신 거구나.
사람이요, 사람.
진짜 멋있다. 이 라스베가스는 호텔마다 특색 있는 것들이 진짜 많대요. 여러분, 저는 지금 베네치아에 와 있습니다.
베네치아.
<laughs> 파리, 라스베가스. 파리를 옮겨놓은 것 같죠?
와.
와, 여기를 다시 가고 싶다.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 대신 갈지도 해서 딱이다.
그러니까 뭔가 라스베가스 여행은 그럴 것 같아요. 가서 정말 나 여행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계속 할 것 같아요.
맞아.
어.
이게 여행이다.
네. 그리고 약간 이런 거 있죠. 여기 다시 오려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지.
그러니까. 동기부여도 많이
동기부여가 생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꼭 가고 싶은 곳.
그렇지.
여러분, 제가 이렇게 스트립 거리를 걸어서 걸어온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개장한 아주 따끈따끈한
어?
어, 뭐가 있나 보다.
신상 랜드마크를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뭘까?
오, 여기서 사람들 사진 찍는 거 보니까 여긴가 보다.
뭐지?
아, 진짜 이 명당을 찾으려고. 안 돼.
어디 어디?
궁금해.
못 봐.
아, 저거 신문에 나왔는데.
알죠, 알죠.
저 신문에 나왔는데 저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보고 싶었는데.
우와.
엄청 예뻐요.
아, 그게, 그게 저기
엘이디.
엘이디로.
이 스피어는 라스베가스의 신상 스팟이자 새로운 랜드마크인데요. 약 삼조 원이 투입된 세계 최대 규모의 구형 건축물로 건축물의 실제 용도는 엔터테인먼트 공연장 겸 경기장이라고 합니다.
경기장.
맞아, 맞아. 공연장.
근데 저 밖에서도 보이는 거예요.
안에서 공연도 하고.
공연 날짜랑 상관없이 외부 엘이디 화면은 늘 볼 수 있어서 라스베가스의 눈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와, 너무 예쁘다, 근데.
근데 이게 밖에서만 봐도 너무 예쁘니까 계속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지구를 품고 있는 라스베가스 같아.
어.
네.
아, 여기가 명당이네. <laughs> 너무 잘 보인다. 여기가 엄청 명당이죠? 이 스피어가 엘이디 전구가 백이십만 개나 있대요. 라스베가스 클래스?
우와.
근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걸어가면서 볼 수 있는 view라서.
들어갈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자, 여러분 이제 식당 갑니다.
명소네요, 명소.
아, 식당인가요?
명소.
여기 올드타운에서 가장 핫한 식당이에요. 완전 재밌는 식당이라서 일부러 찾아왔어요.
Into the Heart Attack Grill without a hospital gown. If you wish to remain anywhere in the building, you need to keep it securely tied on at all times.
잠깐만.
You are a nurse?
We do not.
이거 수술하기 전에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어머, 어머.
또 뭐 하는 거야 여기?
어?
에이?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일단 보시죠.
뭐야?
와, 벌써 특이하다.
아, 막 간호사도 계시고.
와, 특이하다.
여기 병동인데?
너무 너무 특이하다.
이게 더블버거예요? 근데 이만 오천 원이면 괜찮다.
어, 와인이 저기 안에.
와!
어머, 어머, 뭐야?
여기 뭐 하는 데야?
어머?
이거 봐. 이게 뭐야.
아니, 여기 뭐야?
아, 나이스.
아, 술 맛이 좋구만.
아, 나 이런 감성 너무 좋아. 와.
아, 정말 미국 대단하다, 정말.
진짜 미국이다. 와.
맛있는데? 제가 미국 와서 먹어본 햄버거 중에 손에 들어요.
top five 중에 저 들어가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네.
오.
음, 살찌가 두꺼워서 마음에 든다.
잘한다, 잘한다.
시원해.
이런 여행을 즐기는 게 너무 보이잖아요, 꽃언니는.
그래.
아, 제가
예.
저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거.
가져가겠습니다.
그럼. 나 같이 갔었으면 내 거 행사
이야.
날려, 날려야지, 지금.
유에스비 꽂았다, 진짜.
어. 가비 뭐 바로 나오지, 무슨 얘기야.
라스베가스 이 정도밖에 못 노나요? 옷 다 이렇게 입고 왔어. 뚱뚱 put your hands up! One, two, 얘들아 뛰어라! 태양의 서커스 외박.
그냥,
너무 웃기다, 진짜.
뿌뿌뿌.
그냥 신영이야 서커스가 앞에서 하고 있는데.
그럼. 어?
Good morning. 라스베가스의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갈 곳은 시청자분이 대신 갈지도로 시청해주신 바로 그랜드 캐년입니다.
다.
사연을 주셨네요. 예.
여기가 버킷리스트 전 세계인들의 일 위래요.
맞아요.
음.
그랜드 캐니언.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랜드 캐니언 한 번 가봐야죠.
음.
꼭 한 번은.
너무 가고 싶지.
네. 압도적이니까 여기는. 네.
이십억.
아니, 근데 진짜 저 이십억 시간 앞에 딱 서면 백 년도 못 가는 우리 한 사람의 삶이 너무 짧게 느껴져요.
우와.
그럼요.
네.
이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진짜 많은데 이제 저는 조금 더 도로를 더 많이 보기 위해서 렌트를 일단
네. 어.
음.
했습니다.
아, 렌트카 추천합니까?
렌트카, 어, 저는 완전 추천해요.
어.
그렇죠.
하지만 도로운전은 조금 <laughs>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아, 워낙 머니까.
맞아요. 거기.
끝없이 같은 길이 계속
맞아요.
예.
네.
반복되는 느낌이죠. 너무 끝이 없으니까.
끝없이 너무 기니까.
그러니까.
우와,
우와.
우와.
저 사슴이 왜 이렇게 커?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커요?
이야. 쟤네는 사슴도 크네.
소 아니야, 소?
저 사슴이
말 아니에요? 말?
야.
점프하면 사 미터를 뛴대요.
점프하면 사 미터 뛴대요.
점프하면 사 미터.
진짜로?
아.
점프 사 미터.
뻥 아니고?
뻥 아니고 진짜.
뻥 아니지?
점프 사 미터 뛴다고?
야.
치타 아닙니까?
일 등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 약간 좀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진짜
그래요?
네.
아니는 의심이 가득한
네.
의심이 잔뜩 있어.
저는 실제 그거를 보지 않으면 믿지 않습니다.
어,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뭐 전 세계 여행지 일 위니까.
진짜 점프해야 돼.
와, 근데 워낙 커가지고.
와, 저게 차로 얼마나 걸립니까?
다섯 시간 정도
맞아요.
예, 굉장히 많이 걸려요.
걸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그랜드 캐년 사우스림의 메인 전망대이자 가장 인기가 많은 viewpoint, 마더 포인트입니다. 와, 진짜 이거 보여드리려고 저 운전 진짜 대여섯 시간 하고 왔어요. 와.
이십억 년.
이거는 렌즈에 잘 못 담아요. 이거 눈으로 진짜 봐야 돼요, 이거는.
맞아, 맞아.
맞아요.
가서 봐야 돼요.
예, 이거는.
이건 꼭 봐야 돼요.
이게 너무 광활하니까.
뒤에 펼쳐져 있는 것들.
예. 아, 이거는.
왜 그랜드 캐년을 죽기 전에 꼭 와봐야 할 여행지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경이롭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여기 사우스림에 오시면 이 마더 포인트를 진짜 많이 오시는데 저는 오늘 좀 더 특별한 view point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케이.
지금 제가 보여드릴 특별 view point에 도착했는데요. 와, 여기도 느낌이 진짜 좋다.
여기 카페인가?
천구백오 년부터 백십구 년째 운영 중인 전통 미국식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을사늑약 체결될 때부터 만들어진 곳이네요.
와.
역시 역사 선생님.
이 식당은 이렇게 멋진 그랜드 캐년 view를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아, 예술이다.
예술이다 진짜.
멋있긴 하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언제 저렇게 그랜드 캐년을 그림처럼 뒤에다 놓고 식사를 하겠어요?
맞아요.
여러분, 호수 view, 바다 view는 많이 봤어요, 우리가. 근데 그랜드 캐년 view를 보면서
view는
밥 먹는다, 이거 쉽지 않죠.
밥을 먹는다? 이거는 쉽지 않다.
근데 여기서 뭘 먹을지 저는 진짜 궁금해요.
고기 먹겠지 뭐. 또.
어?
어? 타코?
타코.
아니, 에피타이저겠죠.
이게 나바호 타코라고.
나바호 인디언이라고 이곳 미국 남서부 지역에 거주하는 원주민들의 음식이에요.
인디언, 인디언.
오, 정말. 어.
네.
잘 먹겠습니다.
아보카도 많이 쓰잖아요, 원주민들.
아.
아니, 잘 먹어.
나초는 무조건 맛있지.
배고프다.
음. 치즈랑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살짝 튀긴 빵에다가.
아이고야.
빵 튀겼어, 끝이야.
끝이야. 빵 튀기면
빵 튀기면 가볍다, 맛있다.
아이고, 게다가 고기도
이번엔 사워 크림으로.
아, 사워 크림. 가야지. 기적의 사워 크림. 아, 저 맛있어.
아.
타코는 무조건 사워 크림 들어가야 돼요.
음. 음. 아보카도.
어, 너무 좋지. 그치. 살사.
이게
쌍어. 그렇지.
이게 거잖아.
이게 바로 삼합. 삼합이에요, 삼합.
음.
아, 맛있겠다. 또 먹고 싶다.
역시 원주민들이 밥하는 게 맛있다니까. 근데 앞에를 딱 쳐다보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밑에 빨간색부터 쫙 올라와. 실제로 보면 더 빨개.
진짜 실제로 봐야 돼.
진짜.
어, 맛있겠다.
아니, 먹었잖아요.
맛을 알잖아요.
먹어놓고 맛있겠다. 아, 그래. 저런 알뜰함.
와.
긁어 먹어야죠.
아, 긁어 먹기 좋아.
긁어 먹어야 됩니다.
아니, 접시가 꽤 큰데. 꽤 잘 먹네.
표정이 너무 웃겼어.
아, 근데 사실 고민을 했어요.
끝난 거예요, 그랜드 캐니언?
하나만 시키니까.
너무 하나만 했다. 처음 하나 시켰어요.
근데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양이.
많긴 했어, 많긴 했어.
네.
저는 지금 홀슈스 밴드라는 협곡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기도 예뻐요. 저기도 사진 많이 찍어요.
이 홀슈스 밴드는 입구에서 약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가는 길에 풍경이 너무 예뻐.
저 끝에도.
눈에 거슬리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뻥 뚫려 있잖아요, 시야가.
그러니까. 와.
모래 색깔 너무 예쁘다. 아니 여긴 또 모래는 왜 이렇게 고운 거야? 강아지들도 보러 왔나 봐. <laughs> 와, 사람 진짜 많다. 해진다. 너무 예뻐. 와, 완전히 말발굽 모양으로 돼 있어요.
아, 여기 여기 이곳이구나. 똑같네.
어떻게 이런 지형이 생겼지? 이 홀슈스 밴드는 콜로라도 강물이 흐르면서 이 절벽들을 깎고 바위를 깎아서 이렇게 수직 절벽이 생긴 거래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저는 오늘 또 자연의 위대함을 알아갑니다.
날씨도 좋을 때가.
근데 해질 때 가야 그 딱 붉게 들어오면서 예쁘더라고요.
저
그랜드 캐년이 다 붉은 느낌으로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보통 일몰을 마주할 때는 해를 마주보면서 일몰을 마주하잖아요.
네.
근데 반대쪽, 해가 지는 반대쪽을 보면
아, 그러네.
어둠이 올라오면서 빛이 분홍색이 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와.
우리가 올해 좋은 일만 있으려나 봐요. 이렇게 멋진 거를 또 백 회 특집으로 보고.
고맙습니다.
아,
멋있다, 근데.
너무 아름다워.
압도적이다. 압도적이다.
꼭 가고 싶다.
그래. 여긴 한번 가야 되겠다.
저 꽃언니와 함께한 대자연 그랜드 캐년 화려한 도시 라스베가스 여행 어떠셨나요? 이렇게 멋진 나라를 다시갈지도 백 회 특집 배틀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할 수 있어서 저는 오늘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여행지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
꽃언니 thank you.
즐거운 상상 채널 S.